샬롬, 오늘은 10월 마지막 날 2021년 10월 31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의 강가로 말씀의 강가로 오늘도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마가복음 12장 28절에서 34절 말씀으로 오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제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그대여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라는 말씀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현명한 랍비에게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가난한 사람보다 먼저 온 부자는 랍비와 상담을 하기 위해서 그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한 시간이 지난 후에 부자는 한숨을 푹 쉬며 고개를 숙인 채로 힘없이 돌아갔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현명한 랍비에게 한 시간이나 상담을 받고서도 실망하면서 되돌아간 그 부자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이 랍비와의 상담을 10분 만에 끝냈습니다. 상담이 끝났습니다. 댁으로 돌아가세요. 랍비의 말을 들은 가난한 사람은 화가 났습니다. 내 앞에 상담하던 부자는 1시간이나 상담을 했는데 저는 왜 10분 만에 상담을 끝내는 겁니까? 제가 돈이 없어서 그러십니까? 정말 너무하십니다. 가난한 사람의 말을 들은 랍비는 차분하게 말을 했습니다. 그건 오해입니다. 당신은 이미 자신이 가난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부자는 자신의 마음이 가난하다는 것을 알게 되기까지 1시간이나 걸렸습니다.
아마도 이 문장은 우문현답의 한 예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삶의 지혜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볼 때 나보다 어리석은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더 어리석음에 빠져 있을 때가 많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한 사람도 사실 가지고 있는 것도 쥐고 있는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더 큰 것을 누리고 싶은 마음에 어리석은 질문을 하는 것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그의 마음을 잘 아시고 영적 통찰력으로 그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하나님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28절에서 30절 말씀을 봉독해 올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 그리고 사두개인의 교묘한 질문들을 지혜롭게 잘 물리치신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서기관 중에 한 명이 나서서 과연 어떤 계명을 지켜야 첫째가 되는지 질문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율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던 서기관입니다. 그는 주님의 탁월한 지혜에 감탄하여 자신의 의문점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주님을 적대시하려고만 그 트집을 잡고 있지만 그래도 이 서기관은 선의의 뜻을 가지고 주님께 나온 것에 대해서 주님은 물리치지 않으시고 있습니다. 의식적인 신앙을 가졌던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인간의 몸을 이루는 지체의 수에 만큼 해당되는 것으로 여겼던 248개의 해야 하는 적극적인 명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1년의 숫자를 의미하는 365개의 하지 말라는 소극적인 금지령도 그들은 지켜야만 했습니다. 당시 율법 전문가들 사이에 이 율법 중 어느 것이 가장 근본적인 것인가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은 과거 구약시대부터 첫 계명을 제물과 희생에 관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적절하고 온전한 제물을 드리는 것에 달려있다고 규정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십계명 중에 제1계명에 해당되는 하나님은 유일하시다는 것을 기본 출발점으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본문은 맹목적이고 무지한 맹종으로서가 아니라 올바른 이해력과 전인적인 통찰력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모든 율법을 준수하고 열심 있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도 마음과 지혜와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율법과 형식에 치우쳐서 행하는 것에 우선을 둔다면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온전한 율법이 무엇인지 주님께서 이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무슨 표징으로 보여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한 단계 더 나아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계십니다. 31절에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계명 중 첫째가 무엇이냐고 하는 서기관의 질문에 두 가지 측면에서 대답을 하셨는데, 첫째는 이미 앞 구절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하나님에 대한 피조물의 태도이며, 둘째는 피조물인 인간들의 상호 간의 관계에 대한 교훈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둘 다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랑에서부터 출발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의 출발점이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사랑임을 명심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은 하나님 사랑으로부터 출발하여 인간 사랑으로 실천하는 율법의 완성을 이루라고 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을 이룰 수 있는 길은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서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순차적인 개념이 아니라 두 가지가 하나로 합하여진 완성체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이유는 구약 오경에 나오는 모든 율법의 근원에는 하나님의 본성과 성품을 축약해 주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유대교의 배경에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 특히 동료들 이스라엘인들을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웃에 대한 정의를 보게 되면 모든 사람, 즉 이방인과 약자, 장애자, 여자, 심지어는 원수에게까지 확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모든 구약의 핵심인 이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때 서기관은 선생님 옳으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서기관은 앞의 질문보다 더 친밀하게 반응한 것입니다. 서기관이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과 34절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결론적인 칭찬을 마가는 이제 의도적으로 정말 그 안에 포함시킨 것입니다. 서기관의 대답은 그가 나쁜 동기로 예수님에게 질문한 것이 아님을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마가가 강조하는, 그리고 심지어 이스라엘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지혜에 대해서 하나님에게서 온 것임을 깨닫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에 대한 본질을 나타내신 반응은 어딘가 같은 방향을 향해 자신을 찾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예전에 내비게이션이라는 그러한 우리 차 안에 방향을 제시하는 기계가 없을 때에는 운전자들은 지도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렇지만 지도도 없이 주소만 가지고 갈 때는 차를 세워놓고 사람들에게 묻기도 하고 아니면 어딘가에 눈에 띄는 건물과 이정표를 가지고 추측할 수밖에 없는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주소만 정확하다고 하면 어떻게 해서든지 가지고 있는 정보와 지혜를 총동원하여 목적지에 갈 수가 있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있다고 해서 정해진 시간 안에 단번에 길을 찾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서로가 장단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목적지와 출발지가 어디인지 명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기관이 마지막 주님께 대해서 대답하는 그 장면에서 보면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까? 32절 33절에 보면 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아멘. 서기관은 주님의 말씀의 옳음을 다시 한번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낫다고 그런 생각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은 구약에서 나오는 것으로서 그저 외식적인 의식과 제사보다 사랑과 순종의 관계가 더 소중하다는 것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편 진리에 대한 서기관의 이러한 의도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많은 교훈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는 율법에 대하여 많은 사람을 가르치는 서기관의 지위에 있지만 진리 앞에서는 자신의 지위나 명예나 체면도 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의 핵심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다는 고백을 주님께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의 이러한 진실 어린 그의 반응이 지혜로움을 보시고 그를 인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의 고백을 통해 주님께서는 그와 그 주변 사람들에게 어떠한 선물을 허락하고 계십니다. 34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서기관의 대답에 대해서 주님의 평가가 매우 긍정적입니다. 여기서 지혜 있게란 사력 있고 슬기로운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예수께서 서기관의 말이 외식적인 것이 아니라 진지하게 생각한 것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슬기로운 대답을 하였다고 칭찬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멀지 않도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벌써 그 서기관이 하나님 나라를 소유했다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통치를 완전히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서기관은 당시 대부분의 율법주의자들이 주님의 메시아 되심을 전면 거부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에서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음에 비해 진리의 핵심을 알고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라고 그 해설자는 이 말로 결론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많은 적대자들과의 논쟁이 있었습니다. 특히 공적 선교에서의 마지막 날인 고난주간 화요일에는 성전에서 산헤드린 공회원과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인 사두개인들과 장시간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들의 도전을 모두 물리치셨습니다. 즉 지금 주님을 올무에 빠뜨리기 위해 나왔던 무리들이 오히려 자신들이 비진리에 속해 있음을 입증하는 결과를 낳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더 이상 논쟁을 야기함으로써 주님을 시험하는 자가 없게 되었다고 한 것입니다.
주님의 가상칠언 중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구원받은 강도는 예수 그리스도가 한 나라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는 소망의 약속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달려 돌아가시면서까지 옆에 있는 강도의 고백을 듣고 그에게 구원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시편 146편 8절에서 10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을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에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통해 우리를 여전히 사랑의 통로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비굴함에도 나그네인 인생이기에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긍휼함으로 우리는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기도로밖에 주님 앞에 우리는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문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잔잔한 바다가 빛나는 별들을 비추듯이 제 고요한 마음과 영이 하나님의 마음속 고요함을 비추게 해 주소서. 하나님, 시간의 소리를 통해 말하는 영원한 세계의 작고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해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제가 하나님의 평안 속에 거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비굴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나그네의 길을 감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로 고아와 과부같이 버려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그 긍휼함으로 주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구원의 세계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구원에 감격하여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덧입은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심으로 주님의 더 큰 사랑을 깨닫는 아버지 귀한 시간 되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